할렐루야. 이 시간도 예수님 때문에 행복하며 승리하는 시간이 되어지기를 축원합니다. 주의 손과 주의 은혜의 역사가 우리의 심령 가운데 하나님께서 허락하실 새 날들에도 임하기를 기대하며 말씀 가운데 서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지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말씀을 통하여 우리에게 선언해 주셨습니다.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말씀에서는요, 여자의 후손과 뱀의 후손 사이에 영적인 전쟁이 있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 영적 전쟁은요, 여자의 후손이 뱀의 머리를 상하게 함으로써 여자의 후손이 승리하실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말씀, 우리에게 영적인 전쟁이 있을 것이다. 그러나 그 영적인 전쟁은 여자의 후손이 승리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이 말씀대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리고 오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셨을 뿐만이 아니라 부활하심으로 승리하셨다, 영적인 전쟁에서 승리하셨다라고 말씀하심을 믿는 저와 여러분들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영적인 전쟁은요, 십자가 위에서 가장 치열하게 일어났습니다. 그런데 그 영적인 전쟁은 십자가 위에서만 있는 것이 아니라 저와 여러분들이 읽은 이 사도행전 십이 장 말씀에서도 일어나고 있다는 것입니다. 뱀의 후손의 대리자가 있습니다. 뱀의 후손의 대리자는 헤롯입니다. 그리고 여자의 후손의 대리자가 있습니다. 그가 바로 베드로입니다. 헤롯과 베드로가 영적 전쟁 가운데 있습니다. 그런데 사도행전 십이 장에서요, 이 영적인 전쟁을 표현할 때에 일 절과 칠 절 말씀에 뱀의 후손의 대리자가 손을 들었다, 헤롯이 손을 들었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헤롯이 손을 듭니다. 그러나 헤롯의 손만 있는 것이 아니라 이 사도행전 십이 장 말씀에서는 교회와 베드로를 향한 주의 손의 역사도 있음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사도행전 십이 장에서 나타난 영적 전쟁의 결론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적 전쟁의 결론은 이십삼 절과 이십사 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헤롯이 영광을 하나님께 돌리지 아니하므로 주의 사자가 곧 친히 벌레에게 먹혀 죽이니라. 하나님의 말씀은 흥왕하여 더하더라. 영적 전쟁의 결과가 무엇입니까? 헤롯이 손을 듭니다. 헤롯이 손을 들어 교회를 핍박하고 박해합니다. 헤롯이 손을 들어 영광을 하나님께 돌리지 아니하였다. 그러자 하나님께서는 뱀의 후손에 속한 이 헤롯을 즉시 곧 치셨다라고 말씀합니다. 벌레에게 먹혀 죽게 하셨다라고 말씀합니다. 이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시간에, 하나님께서 결정하신 시간 곧 즉시 하나님께서 심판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벌레라라고 말합니다. 벌레는 큰 겁니까? 작은 겁니까? 작은 것. 하나님의 시간에 작은 것을 통해서라도 승리할 수 있음을 저와 여러분들에게 분명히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헤롯, 즉 사단의 후예, 사단의 후손의 대리자는 이긴다는 것이, 이긴다는 것이. 누가 이깁니까? 주의 손의 역사가 이깁니다. 주의 말씀이 이깁니다. 그래서 오늘 대리자, 뱀의 후손의 대리자는 죽었으나 하나님의 말씀은 어떻게 되어졌다고요? 흥황하여졌다, 더하여졌다라고 말씀합니다. 사도행전 십이 장 영적 전쟁의 결과는 주의 손의 역사, 하나님의 은혜의 역사로 승리하였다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은요, 바로 이것이에요. 주의 역사가, 주의 손의 역사가 이겼는데 어떻게 이겼는가를 잠시 살펴보고자 합니다. 삼 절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십이 장 삼 절 말씀입니다. 헤롯이 손을 듭니다. 누구를 잡았습니까? 베드로를 잡습니다. 그런데 이 삼 절 말씀에서 베드로를 잡으려 하였다라는 것은요, 그냥 잡으려는 것이 아니라 사 절 말씀에 보면 유월절 후에, 유월절 후에 백성 앞에 끌어내고자 하였다라는 것입니다. 더 쉽게 말하면 헤롯이 손을 들어 베드로를 어떻게 하고자 하였다는 것입니까? 죽이고자 하였다는 거예요. 죽이고자. 죽이고자 하였다는 것이. 그런데 그때가 무교절 기간이었다라고 말합니다. 삼 절 말씀에서 말하는 이 무교절이라는 것은 유월절과 그 유월절 이후의 칠 일의 축제를 무교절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무교절에 대하여 또 성경은 유월절이라 이렇게 표현하기도 합니다. 이 시간을 잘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헤롯이 손을 들어서 유월절, 무교절 기간 동안에 베드로를 죽이려 합니다. 감옥에 가둡니다. 그 감옥이 어떠한 감옥이었는가 성경은 설명을 하고 있어요. 십 절 말씀. 그 감옥은 어떤? 베드로를 죽이기 위하여 감옥에 가두어 놓습니다. 그 감옥은 어떠한 감옥이냐? 첫째 문을 지나야 하는 감옥입니다. 또 첫째 문뿐만이 아니라 둘째 문을 지나야 하는 감옥입니다. 첫째와 둘째 문을 지나야 될 뿐만이 아니라 세 번째 시내를 통하는 세 문을 지나야지 겨우 나올 수 있는 깊은 감옥에 베드로를 가둬놨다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사 절과 육 절 말씀입니다. 깊은 감옥에 이 베드로를 죽이기 위하여 가둬놓았을 뿐만이 아니라 감옥에서 군인을 세워 철통같이 감시하였다라고 말씀합니다. 네 명이 한 팀이었습니다. 그 네 명이 한 팀인 네 팀을 세워서 감시하였습니다. 감시하였을 뿐만이 아니라 베드로를 어떻게 하였다라고 말합니까? 쇠사슬에 묶어두었다. 쇠사슬에 묶어두었습니다. 두 명이 군인의 양옆을 지키고 다른 이들은 문 밖에서 지키게 하였습니다. 철통같이 지키게 하였습니다. 깊은 감옥이네요. 그리고 이 베드로를 죽이기 위하여 철저히 지키고 있습니다. 왜냐 그러면은 헤롯이 손을 들어서 유대인들의 마음을, 유대인들의 마음을 얻기 위하여 베드로를 분명히 죽이기로 작정하였기 때문이랍니다.
이 시간이 어떠한 시간이었다고요? 유월절과 무교절의 시간이었습니다. 이 유월절과 무교절 기간이 끝나면은 이제 베드로는 어떠한 신세입니까? 꼼짝없이 죽어야 하는 신세입니다. 도저히 도저히 탈출이라는 것은 불가능한 상황이었다는 것입니다. 죽음의 시간이 다가오네요. 도저히 탈출이 불가능한 그런 상황 가운데 있네요. 이런 절체절명의 시간에 교회가 하고 있었던 일이 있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교회가 무슨 일을 하고 있습니까? 기도합니다. 오 절 말씀 읽어봅시다. 오 절. 오 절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이에 베드로는 옥에 갇혔고 교회는 그를 위하여 간절히 하나님께 기도했다. 절체절명의 시간입니다. 유월절과 무교절의 기간이 끝나면 이제 베드로는 꼼짝없이 죽어야 되는 도저히 탈출할 수 없는 그 상황의 시간을, 시간이 지나고 있습니다. 그때 교회는 기도합니다. 그 기도의 모습을요, 누가, 사도행전은 누가가 기록했어요. 사도행전은 누가가, 누가가, 누가 기록했다고요? 어, 그러니까요. 사도행전은 누가 기록했다고요? 아, 그러니까요. 누가, 예, 누가가 기록했습니다. 그 누가의 기록은요, 이렇게 말합니다. 교회가 하나님께 기도했다. 그 절체절명의 시간에 교회가 하나님께 기도했다. 그 모습을 간절히 기도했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런데 이 누가라는 사람이요, 사도행전뿐만이 아니라 다른 성경도 기록했어요. 그 성경이 어디냐 그러면은 누가복음이. 오, 잘하시네요. 누가복음을 기록하였습니다. 사도행전을 통하여 이 절체절명의 시간에 교회가 기도했다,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했다라고 말한 이 간절히가 어떠한 간절히였는가를 이 누가복음은요, 누가복음 이십이 장 사십사 절에서 다시 설명하고 있습니다. 교회가 간절히 기도한 그 간절함의 기도는 어떠함의 기도였는가? 한번 읽어볼까요? 누가복음 이십이 장 시작. 예수께서 힘쓰고 애써 더욱 간절히 기도하시니 땀이 땅에 떨어지는 핏방울같이 되었다. 사도행전에서의 간절함은 바로 예수님께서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는 그 기도의 간절함과 같은 간절함의 기도였다. 언제 기도했다고요? 절체절명의 시간 가운데, 유월절과 무교절이 지나는 그 절망의 시간 가운데에 교회가 기도했다. 겟세마네 동산에서 간절히 기도하시는 그 예수님의 모습처럼 교회가 힘쓰고 애쓰고 더욱 간절함으로 기도했다라고 말합니다. 그만큼 교회가 누구를 위해서 기도하고 있는 거예요? 베드로를 위해서. 기도할 뿐만이 아니고요. 십이 절 말씀, 사도행전 십이 장 십이 절 말씀도 볼까요? 그 기도, 간절함의 기도는 어떠했는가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마가라 하는 요한의 어머니 마리아의 집에 가니 여러 사람이 거기서 모여 기도하고 있었다. 간절함의 기도, 교회의 간절함의 기도는 어떠한 기도였냐 그러면은 여러 사람이 모여 함께 기도하는 것이었다.
라고 말씀합니다. 간절히 기도합니다. 여러 사람이 모여 기도합니다. 그런데 오늘 십이 절 말씀에 여러 사람이 거기에 모여 기도하였다라는 것을 더 잘 표현하며 직역을 한다면 이렇게 됩니다. 아주 많은 사람이 모여 기도하였다라는 것입니다. 그냥 여러 사람이 아니라 어떠한 사람이라고요? 아주 많은 사람이다 라고 성경은 더 우리에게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절체절명의 시간을 지납니다. 유월절과 무교절의 시간을 지납니다. 교회는 간절히 기도합니다. 많은 사람이, 아주 많은 사람들이 모여 함께 기도합니다. 그 기도를 사도행전 일 장 십사 절 말씀에서는 어떠한 기도였다? 더불어 기도하였다. 마음을 같이하여 기도하였다. 그리고 오로지 기도하였다. 절체절명의 시간 이렇게 교회는 기도합니다. 그리고 베드로는 어떻게 합니까? 교회는 기도하고 베드로는 어떻게 합니까? 육 절 말씀 볼까요? 육 절, 육 절 시작. 헤롯이 잡아내려고 하는 그 전날 밤에 베드로가 두 군인 틈에서 두 쇠사슬에 매어 누워 잔다. 베드로는 뭐 했다고요? 아니, 교회는 모여서 간절함으로, 교회는 아주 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기도하는데 베드로는 뭐 했다? 쇠사슬에 매어 있었습니다. 자신이 쇠사슬에 매어 있었을 뿐만 아니라 두 군인 사이에 있었습니다. 얼마나 불편했을까요? 그리고 그 시간을 그 전날 밤이다. 그 전날 밤. 그러면 이 밤이 지나면은 베드로는 어떻게 되는 걸까요? 죽습니다. 쇠사슬에 매어 있습니다. 두 군인 사이에 있습니다. 얼마나 불편할까요? 그리고 그 시간은 이제 그 밤이 지나면은 죽습니다. 그런데 이런 형편에서 베드로가 잡니다. 왜 잤을까요? 모든 것을 포기하고 이제 될 대로 되라 하는 마음으로 잠이나 자자 했을까요? 모든 것을 자포자기한 그 시간의 잠이 아니라 이는 분명히 절대적인 주님께 모든 것을 의탁한 평안함의 잠인 줄 믿습니다. 절체절명의 시간입니다. 그 시간 가운데 교회는 아주 많은 사람들이 모여 간절히 기도합니다. 그리고 베드로는요, 그 절체절명의 순간이라 할지라도 주님 손에 모든 것을 올려드렸습니다. 이때 하나님께서는 일하셨다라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성경은요, 하나님의 일하심에 대하여 아주 분명하게, 성경은 하나님의 일하심에 대하여 아주 분명하고 아주 강력하게 말씀을 합니다. 그래서 칠 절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십이 장 칠 절 말씀 읽어봅시다. 시작. 홀연히 주의 사자가 나타나매 옥중에 광채가 빛나며 또 베드로의 옆구리를 쳐 깨웠다라고 말하면, 하나님의 아주 강력하고 하나님의 아주 분명한 일하심에 대하여 칠 절 말씀은 홀연히 홀연히라고 말씀을 합니다.
홀연히라는 것은 미처 생각지도 못한 갑작스러운 시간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헤롯의 손에 의하여 지금 어떠한 시간이 지나가고 있습니까? 헤롯의 손에 의하여 불가능한, 불가능함의 시간을 지나고 불가능함의 상황을 지나고 있으나 하나님의 놀라우신 일하심은 홀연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이 홀연이라는 것은 잘 이해를 못하겠죠. 쉽게 말하면, 야, 하나님께서 그 갑작한 시간에 나를 보라, 나를 주목하라 라는 것이 홀연이라는 것입니다. 너희들의 시간은 절체절명의 시간이나 하나님께서 결정하시마 일하시고자 하시는 그 시간은 나를 보라, 나를 주목하라 하시는 갑자기의 홀연히의 시작으로, 시간으로 하나님께서 역사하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 하나님의 놀라운 일하심의 홀연히의 역사의 시간이 무엇이라고요? 시간을 기억하라 그랬죠. 그 지금 절체절명의 시간의 시간은 성경에서 어떠한 시간이라고요? 유월절의 시간이라는 거예요. 유월절의 시간. 유월절의 시간을 직접 지낸 이들이 있죠. 그들이 누구입니까? 구약의 이스라엘 백성들이잖아요. 유월절의 시간 하나님의 일하심은 홀연히입니다. 나를 보라, 나를 주목하라 하시며 어떻게 일하셨는가 한번 볼까요? 출애굽기 십이 장 십이 절 말씀을 보면 출애굽기 십이 장 십이 절 그 밤에 라고 말합니다. 출애굽기 십이 장 십이 절에 말씀하시는 그 밤이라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하기 전 그 전날 밤을 말합니다. 출애굽하기 전 그 전날 밤은 어떠한 밤이었냐 그러면은 유월절의 밤이었어요. 유월절의 밤에 어떠한 일이 있었습니까? 하나님께서 애굽의 온 땅을 두루 다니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애굽의 온 땅을 두루 다니신 이유가 있죠. 뭐 하기 위하여? 애굽 땅의 모든 처음 난 것을 다 죽이시기 위한 그 전날 밤이었다. 그 전날. 출애굽의 그 전날 밤과 같이 유월절 밤의 그 전날 밤과 같이 하나님께서는 출애굽에서 역사하셨을 뿐만이 아니라 사도행전 십이 장 육 절 말씀에서도 헤롯의 손을 들어 베드로를 죽이자, 죽이고자 하는 그 전날 밤에 일하셨다는 거예요. 출애굽기를 통하여 출애굽을 통하여 그 전날 밤 유월절 밤으로 역사하셨던 하나님께서 그 유월절을 기념하는 그 시간에 베드로의 절체절명의 그 전날 밤 하나님께서 홀연히 일하셨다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출애굽기 십이 장 십일 절 말씀입니다. 그 밤에 애굽을 다니셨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명령하신 것이 있죠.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 뭐라고 명령했습니까? 너희들은 허리에 띠를 띠라, 너희들은 발에 신을 신으라. 그리고 너희들은 먹으라. 어떻게 먹으라?
어떻게 먹으라? 허리에 뭐를 띠라? 띠를 띠라. 너의 발에 무엇을 하라? 신을 신으라. 그리고 먹으라. 어떻게 먹으라? 급히 먹으라. 이것이 바로 유월절의 밤이요, 그 전날 밤의 역사였어요. 그러나 또다시 역사하십니다. 사도행전 십이 장 칠 절과 팔 절 말씀에서 말씀합니다. 베드로를 급히 일어나라 말씀하십니다. 급히 일하셨던 하나님께서는 베드로를 향하여 너 띠를 뛰라라고 말씀하셨어요. 출애굽의 역사, 그 밤의 역사 가운데서도 띠를 띠라 말씀하신 하나님께서 베드로를 향하여서도 띠를 띠라, 띠를 띠라 말씀하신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신을 신으라 말씀하셨던 것처럼 베드로를 향하여 절체절명의 그 시간, 베드로를 향하여 무엇을 신으라? 출애굽의 은혜가 베드로를 향하여서도 임한 것입니다. 그 상황과 시간은 절체절명의 시간입니다. 대적자 헤롯이 손을 들어서 절망의 시간으로, 절체절명의 시간으로 만들었으나 하나님께서는 어떠한 시간으로? 홀연히의 시간으로. 하나님께서 결정하신 홀연히의 시간. 구약 이스라엘의 출애굽에 대하여 출애굽기 십팔 장 구 절과 십 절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손에서 건지셨다. 하나님께서, 여호와께서 손에서 건지셨다. 어떠한 손에서 건지셨습니까? 애굽 사람의 손과 바로의 손에서 건져내셨다. 누가 하신 것입니까? 주께서 하신 것입니다. 마찬가지. 베드로의 절체절명의 시간을 향하여서도 사도행전 십이 장 칠 절 말씀에서 보면은 헤롯의 손에서 주께서 나오게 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역사적인 출애굽의 시간을 기념하는 그 시간. 그러나 베드로의 편에서는 절체절명의 시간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를 위하여 결정하셨습니다. 홀연히의 시간을 결정하셨습니다. 나를 보라, 나를 주목하라 말씀하시며 역사하신 것입니다. 그 은혜의 배경 가운데서는 무엇이 있었습니까? 교회의 기도가 있었습니다. 간절함, 아주 많이 많은 사람이 함께 모여 간절함으로 기도했죠. 베드로 자신도 모든 것을 주님께 의탁하셨습니다. 사도행전 십이 장의 영적 전쟁의 결론인 것입니다. 베드로를 죽이려고 누가 손을 들었어요? 헤롯이 손을 들었어요. 그러나 더 강력한 주님의 손이 베드로를 구출하심으로 승리하셨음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이렇게 헤롯의 손에서 베드로를 건지심으로 승리케 하신 하나님께서는 또 다른 승리를 저와 여러분들에게 말씀하십니다. 홀연히의 시간을 통하여 구출하심으로 승리하신 하나님께서는 또 다른 승리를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그 승리의 모습이 어떠한지 아십니까? 일 절과 이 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그때 헤롯 왕이 손을 들어 교회 중에서 몇 사람을 해하려 하여 요한의 형제 야고보를 칼로 죽였다.
일 절과 이 절, 헤롯 왕이 손을 들었다. 그리고 요한의 형제, 요한의 형제 야고보를 칼로 죽였다. 요한의 형제 야고보는 사도 야고보를 말하는 것입니다. 사도 야고보. 그 사도 야고보. 베드로가 감옥에 갇히자 교회는 베드로를 위하여 기도했죠. 간절히 기도했죠. 아주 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기도했죠. 베드로 자신도 모든 것을 주님께 의탁함으로 하나님께서는 헤롯의 손에서 그 베드로를 건지심으로 승리하셨죠. 그러면 오늘 말씀에 사도 야고보가 헤롯의 손에 죽임을 당하였다라고 말씀합니다. 왜 죽임을 당하였을까요? 교회가 그를 위하여 기도하지 않았기 때문일까요? 우리의 시선이 정확해야 돼요. 베드로는 구출을 하심으로, 홀연히의 시간에 구출하심으로 승리하셨잖아요. 헤롯의 손에서 승리하셨잖아요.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셨잖아요. 그런데 사도 야고보는 죽었대요. 그럼 그가 기도하지 않았기 때문일까요? 그를 위하여 교회가 기도하지 않았기 때문일까요? 아니, 자신이 베드로는 주님의 손에 모든 것을 의탁했는데 사도 야고보는 모든 것을 하나님의 손에 의탁하지 않았기 때문에 죽었을까요? 이 사도 야고보의 죽음은 하나님의 실패, 사도 야고보의 실패인 것입니까? 그런데 우리들은 그렇게 결론을 낼 때가 많지요. 잘 안 되네. 잘 안 돼요. 망해요. 뭔가, 뭔가, 뭔가 틀어져요. 그러면 저 사람 기도 안 해서 그래. 저 사람 믿음이 없어서 그래. 그런 걸까요? 베드로전서 사 장 십사 절 말씀. 여전히 야고보 사도, 사도 야고보를 향하여 누가 함께 하신 것이에요? 하나님께서 하신. 그 하나님은 그냥 하나님이 아니라 어떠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 것이라고요? 영광의 하나님께서 야고보와 함께 하신 것이. 영광의 하나님께서 야고보와 함께 하심을 통하여 그는 열매를 맺었어요. 사도 야고보도 열매를 맺은 것이에요. 영광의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영이 함께 하심으로 열매를 맺어 승리한 것이에요. 그 승리의 모습을 계시록 십이 장 십일 절에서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하고 있죠. 함께 고백할까요? 준비 시작. 또 우리 형제들이 어린 양의 피와 자기들이 증언하는 말씀으로써 그를 이겼으니 그들은 죽기까지 자기들의 생명을 아끼지. 야고보가 왜 승리할 하나님의 은혜로, 주의 손의 은혜로, 주의 은혜의 역사를 통하여 왜 야고보가 또한 승리한 것입니까? 그는 믿음을 지키기 위하여 무엇까지 내놓는 승리를 한 것입니까?
생명까지 내놓는 승리를 한 것입니다. 그는 믿음을 지켰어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복음을 지켰어요. 그 복음을 지키고 믿음을 지키기 위하여 생명을 내어놓아야 되는 그때에 생명을 내어놓음을 통하여 주의 손의 은혜로, 하나님의 크신 홀연히의 역사의 은혜로 그 사도 야고보 또한 승리하셨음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나 나의 기준과 세상의 기준은 아니다 그럽니다. 내가 구출받아야지. 내가 좋아져야지. 내가 행복해져야지. 하나님께서 마치 승리하신 것처럼 생각할 때가 많습니다. 아니요. 물론 그렇죠. 우리의 좋으신 하나님께서는 삶 가운데 우리로 행복해 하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기준이 다를 수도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의 복음의 기준으로 우리는 이기는 삶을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나의 좋음이 기준이 아니라, 세상이 말하는 기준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 앞에서의 복음의 기준으로 언제나 이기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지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주의 손을 들어서 하나님의 강력한 은혜를 통하여 헤롯의 손에서 베드로를 건짐과 같이 저희들을 건지실 줄을 기대하는 자 되어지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홀연히의 역사로 우리를 건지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홀연히의 역사를 통하여 우리를 건지심으로 승리케 하실 것입니다. 그러나 때로는 야고보와처럼 헤롯의 손에 죽임을 당하고 순교하심으로써 우리를, 우리의 믿음을 지키는 승리도 주신다는 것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영광의 하나님께서 함께 하셨습니다. 주의 손이 함께 하심을 통하여 그를 그의 순교의 믿음을 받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시고 사도 야고보도 승리하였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이 시간을 보십시오. 그리고 우리의 오늘을 보십시오. 우리는 오직 주인 되신 하나님을 고백하는 자 되어져야 됩니다. 그 하나님께서는 주인이 되심으로 주의 손과 주의 은혜로 우리들을 간섭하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결정하신 그 홀연히의 시간을 통하여 우리로 승리케 하실 것입니다. 그 승리의 모양이 어떠하든지 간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지기를 축원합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사도행전 십이 장 이 절 말씀에 보면 요한의 형제 야고보를 칼로 죽였다. 그는 순교를 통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다. 십칠 절 말씀에서는 베드로가, 베드로가 하나님의 역사를 증거함으로 구출하신 그 하나님의 역사를 구출하셨, 구출되어짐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다. 그리고 그의 행보를 떠나 다른 곳으로 갔다라고 말합니다. 야고보는 죽었습니다. 그리고 베드로는 이제 떠나 다른 곳으로 갔습니다. 그러나 여전히 이십사 절 말씀, 이십사 절 말씀 어떠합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흥황하면 하나님의 승리는, 주의 손의 역사는, 주의 강력한 은혜는 흥황하고 더해진다는 것입니다.
사도가 죽더라도, 사도가 혹 다른 곳으로 떠났다 하더라도 하나님의 말씀은 여전히 흥왕하며 더해진다. 승리의 역사는 계속되어진다는 것입니다. 무엇을 말씀합니까? 사도행전 십이 장의 승리는 지금도 계속되어진다는 것이죠. 지금 이 땅에 야고보, 지금 이 땅에 베드로는 없지만 하나님의 말씀, 주의 손, 주의 은혜의 역사는 계속하여 흥왕하며 더해진다라고 말씀합니다. 누구를 통해서요? 누구를 통해서요? 그렇죠. 그래서 우리들은 야고보도 아니요, 베드로도 아니요, 누구를 기대할 만합니까? 주님을 기대할 만한 것입니다. 십자가에서 가장 치열한 영적인 전쟁에서 주님은 승리하셨습니다. 오늘 우리들이 살펴보았던 것처럼 하나님의 홀연히와 하나님의 구출하심, 하나님의 홀연히와 하나님의 순교의 받으심을 통하여 승리하셨습니다. 지금 우리의 삶 가운데서도 이 놀라운 영적인 승리가 계속되어지기를 주님께서 원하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사단은 공격합니다. 우리 교회 공동체뿐만 아니라 우리 개개인을 향하여 손을 들 때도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들은 더 하나님의 말씀에 흥왕함으로, 하나님께 승리케 하심으로 우리를 주의 은혜를 경험하게 하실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를요 구원하셨잖아요. 우리를 구원하셨잖아요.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또한 승리케 하실 것임을 믿는 저와 여러분들 되어지기를 축원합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의 흥왕인 것이에요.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에 더해지는 역사입니다. 우리의 모습이 혹 어떠하자 여전히 복음과 하나님의 기준을 통하여 승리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지기를 축원합니다. 새날을 보십시오. 영광의 영이 함께 하십니다. 영광의 하나님께서 함께 하십니다. 함께 하실 뿐만 아니라 주의 손으로 우리를 붙드시며 함께 하십니다. 그리고 그 시간 시간이 하나님의 홀연히의 시간이니 우리들이 오직 믿음으로 결정하여 주께 영광을 돌리며 이웃을 섬길 수 있는 복음의 삶의 열매자들이 되어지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